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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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녕하세요. 허니슈크림이에요.
줄까? 이리 와, 당근 줄까?
지난주에 제가 댕댕이 같은 크림이 모습 보여드렸었잖아요.
어때요?
그런데 방목 후에 이렇게 코를 닦는 모습, 먼지가 있는 경우 기침을 하거나 코를 닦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크림이 먼지 있었어? 먼지 있었어?
그래서 바로 먼지를 닦아줘요.
먼지 있으니까.
크림이는 자주 방목을 해주는데 이렇게 햄스터가 주인을 좋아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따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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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너무 귀엽죠?
나가세요. 크림아, 크림아, 어디 따라왔어? 어디 따라왔어?
방목 전으로 봐볼게요. 방목 전에 크림이가 저오는 걸 눈치챈 것 같아요.
크림이, 크림이, 크림이. 뭐해? 그러고 있어? 왜 그래?
이렇게 저는 말도 잘 시켜주고
크림이, 크림아, 크림아.
크림이한테 이렇게 집착해요.
안녕하세요. 크림이
햄스터를 꺼내줄 때는 이렇게 손을 뻗어주면 달라붙어. 천천히 올라오게 해준 후에
신내, 신내요. 신내, 신내요.
올려줘요.
감사합니다. 크림이.
그리고 이제 손을 뻗어서 햄스터가 자유롭게 내려갈 수 있게, 그리고 이때 안전하게 낮은 높이로 햄스터가 자유로울 수 있게 풀어놔요. 방목. 이제 크림이가 편히 놀 수 있게 해주면 돼요. 다 놀고 나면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크림이.
다시 집에 내려줘. 크림이는 크림 둥절. 하지만 크림이는 방목을 30분 이내로 해주고 있는데 다시 집에 넣어주면 금방 혼자 잘 놀아요.
크림이 안 돼.
이 영상을 보고 쳇바퀴 큰 거 쓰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햄스터 쳇바퀴 이만한데? 완전 큰 30cm. 오, 이거 진짜 크네. 저보고 따라 사신 분은 지옥의 쳇바퀴라고 하더라고요.
바퀴 닦고요.
하지만 크림이는 잘 타더라고요.
바퀴 닦고요. 이리 나오세요.
이렇게 쳇바퀴 타다가도 제가 부르면 또 이렇게 저를 향해 올라와요.
크림아,
크림이는 이렇게 주인을 좋아하는 걸로.
크림아, 크림이. <laughs> 난리가 났어요.
아무튼 오늘도 크림이 귀엽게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해요.
나왔어요.
안녕!
나왔어요. 크림이.